얼마 전 전북도와 전주시의 조직 개편 관련 소식 전해드렸는데요. 일단 도 조직 개편안은 윤곽을 잡은 걸로 보입니다. 핵심 공약인 대기업 유치에 맞춰 지역경제 활성화에 방점을 찍은 개편안입니다. 또 여기에 효율성도 강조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도의 개편안이 마련됨에 따라 전주시 조직 개편도 속도가 붙을 전망입니다. 박원기 기자입니다.
민선 팔 기 김관영 전북도정의 핵심은 실용주의에 있습니다. 이를 위해 조직 개편이 필요하다고 여러 차례 강조했던 만큼 조직이 어떻게 꾸려질지에 관심이 모아졌습니다. 경제를 중요시하는 만큼 관련 부서에 힘이 쏠릴 것으로 보이는데 도지사 직속 기구가 늘어났습니다.
김관영 지사님이 취임한 이후에 기업 유치 이쪽에 많이 활성화시키는 차원에서 강조하시기 때문에 이쪽 기구를 많이 설치했고 또 직접 지사님이 그 직속으로 해서 지사님이 챙길 수 있도록 개편 방향을 나가고 있습니다.
네. 네. 도지사 직속기구로 기업 유치 지원실이 신설이 되고 그 아래 추진단과 지원단이 구성됩니다. 청년 창업 지원을 위한 조직과 교육 협력을 위한 추진단도 도지사 직속기구로 만들어집니다. 정무부지사 소관이던 공보관도 도지사 직속 대변인실로 개편됩니다. 정무부지사는 경제부지사로 이름이 바뀌고 경제 관련 분야 전체를 총괄합니다. 각국의 명칭도 정책 추진 슬로건에 맞게 변경됩니다. 일자리 경제본부는 경제통상국으로, 혁신성장국은 미래산업국이 됩니다. 환경녹지국은 물환경녹지국이, 건설교통국은 도시교통건설국으로 변화됩니다. 기획조정실과 자치행정국 등 여섯 개 실국 소관 백이십일 개 팀은 폐지 대상입니다. 전라북도의 개편안이 마련됨에 따라 전주시의 조직 개편에도 속도가 실릴 것으로 보입니다. 전주시는 전라북도와 유사한 조직으로 개편을 해 도와의 소통과 유대를 끌어올린다는 방침입니다.
예, 저희들도 도와 어떤 정책적인 그 맥락을 같이 할 수 있는 어, 뭐 분야를 같이 해야 되기 때문에 뭐 도 사례 봐서 저희들 조직 개편도 부서 간 이동이라든가 좀 검토를 해야 될 상황으로 있습니다.
어, 이에 따라 전주시도 전주시의회와의 의결과 승인 등을 거쳐 시월 안에는 개편이 확정될 전망입니다. 비티비 뉴스 박원기입니다.